빠르고 조용하고 열도 안 나는 맥북 에어. 근데 고객님, 영어는 할 줄 아시죠? 안녕하세요. 컬러스케일의 블루입니다. M1 칩을 탑재한 맥북 에어 프리뷰 1편에 이어서 돌아왔습니다. 혹시나 1편을 안 보신 분들은 이쪽에서 1편을 먼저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능도 좋고 발열도 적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가장 중요한 디스플레이도 좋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었는데요. 여기는 디스플레이 채널이니까 디스플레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당장 바꿔야 되나? 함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까지 맥들은 세대가 바뀌면서 CPU가 인텔 CPU에서 인텔 CPU 이런 식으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인텔에서 인텔로, 아니면 뭐 하다못해 인텔에서 같은 x86 쓰는 AMD로 이렇게 바뀐 게 아니라 인텔 x86 CPU가 ARM 기반의 CPU로 바뀐 거거든요. 엄청 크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기존 앱들이 당연히 안 돌아갑니다. 그나마 로제타2라는 에뮬레이션 도구가 기존 앱들을 요 M1 애플 실리콘 위에서 돌아가도록 만들어주긴 하는데 얘도 만능은 아니거든요. 제가 지금 요 16인치 메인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앱 목록을 쫙 정리를 해가지고 요 맥북 에어에서 한번 돌려봤습니다. 대부분은 잘 되는데 잘 안 되는 것들이 몇 개 있었어요. 자, 일단 오디오 하이잭이라고 제가 쿠도캐스트라고 팟캐스트를 하나 하는데 그거 녹음할 때 쓰는 앱이거든요. 요거는 로제타로도 실행이 안 됩니다. 지금 여기 경고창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아마도 요 오디오를 따오거나 할 때 kernel extension 같은 거를 사용하는 모양인데 로제타 2가 kernel extension을 사용하는 앱은 제대로 돌려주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뭐 물론 개발사가 업데이트 중이라고 하니까 시간이 지나면 해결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윈도우즈 당연히 호환 안 됩니다. 부트캠프 안 되고요. 가상 윈도우즈를 돌려주는 우리가 잘 쓰던 Parallels라는 툴이 있죠. Parallels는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아직은 없어요, 확실히. 아, 근데 이거 개발이 된다고 해도 ARM 윈도우즈가 돌아가면 말짱 꽝인데. 어쨌든 윈도우즈가 꼭 필요하신 분들 우리나라에서는 적지 않겠죠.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것보다도 진짜 문제는 개발 쪽이에요. 제가 디스플레이 측정을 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는데요. 측정 장비 자체를 컨트롤하고 마스터로 신호를 보내주는 호스트 프로그램은 사실 윈도우즈에서밖에 개발을 못해서 그건 윈도우즈 개발을 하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 신호를 받아서 색깔을 띄워줘야 되는 iOS 앱이나 안드로이드 앱이나 맥 앱 같은 경우에는 맥 환경에서 개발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그렇게 측정된 데이터가 쏙 하고 나오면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 분석을 하는 프로그램도 맥 환경에서 도커 위에 올려서 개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iOS 앱 개발 말고는 뭐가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iOS 앱 개발이야 당연히 뭐 엑스코드도 애플이 만들고 하니까 크게 문제없이 됐는데, 물론 요것도 뭐 커다란 외부 라이브러리를 쓰거나 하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쓰는 앱은 정상적으로 빌드가 되고 테스트가 잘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얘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고 뭐 빌드까지도 어찌저찌 성공을 했는데, 문제는 앱을 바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에뮬레이터를 쓸 수가 없어요. 요게 뭐 인텔 가상화 기술을 써서 구현을 해가지고 아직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항상 테스트할 때는 실기계를 꼽아놓고 테스트해야 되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고요. 근데 이거보다는 데이터 분석에 Docker 안 돌아가는 게 엄청 치명적이더라고요. 뭐 Docker가 뭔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원래 이제 개발을 하려면 제가 모든 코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미리 만들어져 있는 코드들을 갖다 쓴단 말이에요. 그걸 라이브러리라고 하는데, 제가 뭐 요것도 쓰고 요것도 쓰고 요것도 쓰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라이브러리가 모든 컴퓨터에 다 똑같이 깔려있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뭐 버전도 다를 거고. 그러면 제 코드를 갖다가 다른 컴퓨터로 옮기면 동작이 안 돼. 근데 요 Docker라는 거는 제 개발 환경을 이렇게 하나의 패키지로 만들어 놓고 Docker가 돌아가는 PC에 걔만 타고 올리면 제 코드가 무조건 돌아가는 거예요. 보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잘 쓰고 있었는데 Docker가 안 돌아갈 줄은 몰랐네. 예, M1 맥에서 Docker 안 돌아가고요. 결국 사실 요 Docker라는 것도 가상 리눅스를 돌려야 되는 거라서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좋은 소식도 있어요. iOS 앱들을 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시험 삼아서 왓챠 앱을 깔아봤는데 요렇게 열면 뿅! 잘 열리고요. 이런 식으로 앱 스크롤 문제없이 잘 되고, 아무 영상이나 한번 틀어볼까요? 영상 재생까지 문제없이 잘 됩니다. 근데 iOS 앱들이라고 다 실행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 카드 앱이 검색이 돼가지고 깔리길래 한번 깔아봤는데 실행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창이 뜨더니 에러가 뜨고 프로그램이 꺼져버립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이 맥 앱스토어에 노출이 아예 안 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맥 앱스토어에서 검색을 하고 아이폰, 아이패드 앱 요 버튼을 누르면 iOS 앱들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넷플릭스 앱이 안 보이죠? 요거는 넷플릭스 측에서 맥 앱스토어에서는 검색이 안 되도록 따로 막아둔 겁니다. 이게 사실 외부로도 접근할 수 있는 대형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조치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iOS 앱이 여기서 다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경기도 오산입니다. 자, 정리하면 호환성 면에서는 당연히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지금 메인컴으로 쓰는 요 맥북 프로 16인치를 요 M1 맥북 에어로 완전히 대체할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제가 아까 체크를 해보고 실행이 된다고 말씀드렸던 앱들 중에서도 쓰다 보면 어떤 에러가 날지 모르거든요. 모든 앱들이 모든 사용 케이스를 다 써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감안을 해주셔야 되고요. 대신에 영상 설명란에 호환성을 공유하는 웹사이트 몇 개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제가 테스트해본 앱들 외에 지원하는 앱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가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 M1 칩이 들어간 맥북 에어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새 맥을 보고 가슴이 뛰는 그런 정도의 제품이에요. PC 시장이 레드오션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레드오션이 된 지도 사실 한참 지난 시장이고, 그런데 그 PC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어떻게 불게 할 것 같아요.
그 정도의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빠르고 조용하고 덜 뜨겁고 배터리는 오래가고 근데 성능은 좋아. 거기다가 원래 잘하던 거지만 디스플레이도 좋고. 그런데 아직 이 제품 구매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첫 번째 호환성 문제가 있고요. 뭐 이 호환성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나아질 문제겠죠. 근데 굳이 이 나아지는 과정 동안 내가 베타 테스터를 자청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쓰다가 에러 나면 애플에 reporting하고, 또 앱 쓰다가 에러 나면 앱 개발사에 reporting하고, 굳이 내가 돈 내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저는 이게 훨씬 중요한 이유라고 보는데, 더 좋은 애플 실리콘 맥들이 내년에 나올 겁니다. 애플이 맥 전체 라인업을 2년 안에 ARM으로 전부 다 이사시키겠다고 했거든요. 여기서 전체 맥 라인업이라는 거는 맥 프로까지 포함하는 굉장히 넓은 범위인데, 지금 요번에 출시된 맥북 에어도 그렇고 맥북 프로도 그렇고 맥 미니도 그렇고 전부 다 기존 세대의 폼 팩터를 그대로 가져다 썼어요. 디자인도 똑같고 내부 구조도 거의 변한 거 없고. 그러니까 지금 나온 요 제품들은 애플 실리콘 M1 칩에 딱 맞춰서 설계된 제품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요 맥북 에어, 사실 요즘 가벼운 노트북들 생각하면 에어라는 이름이 좀 무색할 정도로 무거운 제품이긴 하죠. 1.3kg 가까이 되니까. 근데 사실 M1 칩은 요거보다 훨씬 더 작고 가벼운 폼 팩터를 만들 수 있을 만한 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 맥북 에어보다 훨씬 작고 훨씬 가벼운 completely redesign 된 new 맥북이 뿅 하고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고요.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는 더 심하죠. 고성능 코어가 지금은 4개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막 8개씩 달고 쿨링 성능도 더 빠방하게 채워 나오고, 그러면 뭐 멀티 성능이 최대 뭐 2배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고요. 그래픽 성능도 훨씬 더 높아질 거고, 그리고 지금은 안 되는 32GB, 64GB 램도 configure 가능할 거고, 썬더볼트도 4개 달릴 거고, 14인치, 16인치 새 폼 팩터로 디자인도 바뀌어 나올 것 같고, 거기다가 14인치, 16인치 요 화면들이 미니 LED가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디스플레이 면에서도 엄청 큰 차이가 예고돼 있다는 얘기죠. 보통 이제 사람들이 컴퓨터는 죽기 전에 사는 게 제일 좋다 이런 식으로 비꼬잖아요. 저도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해요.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미래에 어떤 제품이 나올 거다 이런 거보다는 지금 현재 나온 제품들 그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제품을 찾아서 구매를 하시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이번에는 그렇게 말씀드리기에는 내년에 나올 제품들이 너무 눈에 아른아른거려요. 디자인도 바뀔 거고 디스플레이도 확 좋아질 거고 성능도 확 차이 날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이 타이밍에는 정말 맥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한번 숨 참고 기다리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인텔 맥을 사는 거는 정말 비추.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맥을 꼭 사야 된다고 하시면 맥북 프로보다는 맥북 에어를 추천드립니다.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요 M1 맥들은 메인 컴퓨터라기보다는 세컨 컴퓨터 개념으로 운영하시는 게 맞고요. 프로랑 에어 차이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칩이 들어가고 뭐 쿨링 성능 때문에 지속 성능이 차이가 난다고는 하는데 요거 컴퓨터 빡세게 굴리시는 분들 아니면 체감하기 어려우실 거거든요. 그리고 터치바, 있으면 좋긴 한데 저는 사실 터치바에 큰 가치를 부여하지는 못하겠어요. 그리고 진짜 편한 터치 아이디는 어차피 둘 다 있고 디스플레이 차이도 상당히 줄어들었죠. 원래는 P3도 안 되고 했는데 요번에 P3도 들어가고 True Tone도 되고 반사율은 오히려 얘가 더 좋아. 차이라면 밝기 100니트 정도, 뭐 물론 작은 차이는 아닙니다만, 뭐 물론 여기다 더해서 스피커, 마이크 프로가 더 좋고, 하지만 저는 요 정도 차이라면 가격이 더 싼 에어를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요 M1 칩 자체가 프로보다는 에어에 훨씬 어울리는 칩이긴 합니다. 그 에어에 어울리는 칩이 지금 작년 요 맥북 프로 16인치 같은 거 이렇게 막 대가리 깨고 다니고 하니까 <laughs> 사람들이 잠깐 이렇게 착각을 하는데 M1 칩이 애플 맥 라인업의 가장 하위 칩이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성능이 더 좋은 제품을 원하시면 지금 M1 맥북 프로가 답이 아니고요. 나중에 나올 M1X, 뭐 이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M1X처럼 더 강력한 칩을 탑재한 ARM 맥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써보니까 램 같은 경우에도 작업을 헤비하게 하는 게 아니라면 8GB로 충분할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4K 영상 편집을 하고 이러실 거면 당연히 16GB 최소한 붙이셔야 되는데, 일상적인 용도로 쓰신다, 뭐 문서 작업하고 웹서핑하고 그런 정도라면 8GB 램으로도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호환성 테스트 한답시고 목록 쫙 적어놨던 앱들 그거 다 동시에 실행시키고, 그리고 뭐 웹서핑도 하고 작업도 해보고 이것저것 했는데 8GB 램, 요 제품 지금 8GB 램 제품이거든요. 전혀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래픽 같은 경우에도 하나 죽어있는 7코어를 써도 사실 <laughs> 인텔 내장 그래픽보다는 훨씬 성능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뭐 내가 여기서 게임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픽 성능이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게 아니라면 7코어로 싸게 맞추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싸게 싸게 맞추시고 다음 세대나 다다음 세대 넘어가기 위해서 총알을 비축해 놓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만약에 지금 멀쩡하게 돌아가는 인텔 맥이 있다. 저 같으면 맥북 에어나 맥북 프로 사고 싶은 뽐뿌를 꾹 참고 애플 주식을 살 것 같아요. 지금 인텔 맥을 새로 구매하는 건 당연히 비추인데 이미 중고가는 똥값 됐고 윈도우즈 돌아가는 마지막 맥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ARM 맥이 충분히 안정화될 때까지 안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내가 내년에 대학 입학하는 새내기다. 지금 열심히 수능 준비하고 계실 텐데 화이팅! 그러면 대입 기념으로 하나 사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사실 호환성이라는 게 요 맥으로 뭐 일을 빡세게 한다 뭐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문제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사실 뭐 호환 안 되면 뭐 다른 앱도 한번 써보고 뭐 이렇게 넘길 수 있는 문제기도 하고요. 그리고 펜 없어서 도서관에서 펜 소리 안 나게 조용하게 쓸 수 있고 성능도 좋고 배터리도 짱짱하고 이거 갖고 있으면 스타벅스 입장도 가능하고, 농담입니다. 근데 얘로 이제 막 진지하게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아직은 비추입니다. 자, 지금까지 애플 M1 칩이 들어간 첫 번째, 어떻게 보면 기념비적인 제품이죠. 맥북 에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컬러스케일이었습니다.
성능도 좋고 디스플레이도 좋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그리고 산지 1년까지는 애플 책임, 그 다음에는 네 책임.